안녕하세요. 애터미의 비타민 안종미입니다. 애터미는요, 정말 천사 같아요. 왜냐하면요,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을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애터미의 캐치프레이즈 중 한 개가 정, 선, 상, 약. 정직하고 선한 것이 최상의 전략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선한 기업이 우리 주위에 활성화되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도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지속적으로 공급되기를 원하신다면 애터미 제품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짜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제품 애터미 더 페임 스킨 케어 스킨, 로션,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이 들어있고요. 이 중에서 에센스가요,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장영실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시중에서 장영실상 받은 에센스 하나 가격이 십오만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 장영실상 받은 에센스 한 개 가격은 까무라칠 가격 만 구천육백 원. 같은 라인의 다른 제품들은 만 팔천육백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한 세트 가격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 아이크림을요, 애터미인들은 눈 밑에만 바르지 않습니다. 얼굴, 목은 물론이고요, 손등에까지 바르는 것이 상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 처발 처발 하시고 많이 많이 예뻐지세요. 안녕.